SK하이닉스 급락. SK하이닉스 주가가 장 초반 7.85% 하락했습니다. 최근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졌고 골드만삭스가 HBM 시장 경쟁 심화를 우려하는 보고서를 낸 영향입니다. 이 여파로 SK하이닉스의 최대 주주인 SK스퀘어 8.333% 펀, MSK도 동반 하락했습니다. 뉴욕 증시 파월 해임설로 변동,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해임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오며 뉴욕 증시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해임 부인하면서 지수는 반등했고 나스닥은 사사상 최고치를 다시 경신했습니다. 지수 53% 다우지수 S&P 500, S&P 편이 0.32%, 나스닥 방철 NDM 미 국채 금리 30년물 5% 돌파. 파월 해임설로 불안 심리가 확산되며 미국 30년 만기 국채 금리가 장중 5%를 넘어섰습니다. 트럼프의 진화 발언 이후 상승폭은 일부 줄었습니다. 방시혁 하이브 의장 검찰 고발. 9월 금융당국이 방시혁 하이브 의장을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방 의장은 IPO 지연을 명분으로 투자자 지분을 매입한 뒤 상장 후 사모펀드를 통해 주식을 되팔고 차익 일부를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하이브 측은 사익 추구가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SGI 서울보증 시스템 복구. 최근 전산 장애를 겪은 SGI 서울보증이 오늘 오전 10시부터 모든 보증서 발급 업무를 정상화했습니다. 회사 측은 누락 여부를 전수 점검하고 피해 보상 절차도 투명하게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Sure, 초복 물가 상승, 올해 삼계탕 1인분 재료비는 평균 9,065원으로 전년 대비 12.4% 상승했습니다. 폭염과 작황 부진이 주요 원인입니다. 외식 가격은 평균 1만 7천 원으로 집에서 조리하는 비용의 약 2배 수준입니다. 대형마트들은 연계 할인 행사를 통해 가계 부담을 줄이고 있습니다.